안녕하세요, 도훈쌤입니다. 오늘은 셀프로 앞머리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일단 앞머리를 빗질을 해서 이렇게 쭉 내려주십니다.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위를 세워서 조금씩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가위를 이렇게 세워서 잘라주셔야 돼요. 그래야 끝선이 무겁지 않게 질감이 살아있기 때문에. 일단 얼굴을 털어야 될 것 같아요. 앞머리를 한번 잡고 이렇게 앞머리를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좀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 옆머리도 앞머리 길이랑 좀 연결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쫙 잡아서 여기 부분 앞머리 가이드 선에 맞춰서 각도를 이만큼 들은 다음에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앞머리 커트를 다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